세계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지역은 어디인가? 미국 국방부 동아시아 전략국 보고서 첫 줄에 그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그 문장을 읽던 순간 저는 손을 멈췄습니다. 한국은 지리적으로 불리하고 생존 전략이 취약한 국가다. 제 머릿속에 물음표가 떠올랐습니다. 그런 나라가 어떻게 수천 년 동안 초강대국 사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중국, 일본, 몽골, 러시아, 미국 수많은 강대국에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민족과 언어, 문화를 지켜온 한국. 이건 단순한 운이나 우연이 아니라 무언가 우리가 놓치고 있는 생존 전략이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 의문 하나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서울 강남의 한 빌딩 24층에서 한국의 전략적 생존 DNA를 밝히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펜타곤 동아태 전략 TF 회의실에서 보고서를 검토하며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창밖으로는 초여름 워싱턴의 햇살이 내리쬐고 있었지만 회의실 안은 냉정한 토론이 이어지고 있었죠. 이 부분이 이상해요. 저는 태블릿으로 PDF 문서를 가리켰습니다. 한국은 주변 강대국에 크게 의존하며 생존 전략은 취약하다. 정말 그럴까요? 회의실의 공기가 무거워졌어요. 프로젝트 책임자인 앤더슨 국장이 안경을 고쳤으며 물었습니다. 모건 분석관, 무슨 의미인가? 국장님, 역사적 관점에서 봤을 때 이 결론은 맞지 않아요. 한국은 수천 년간 중국, 일본, 러시아 같은 강대국에 둘러싸여 있었지만 국가 정체성을 유지했잖아요. 그러기엔 너무 오래 살아남은 것 아닐까요? 리처드 맥켄지 대령이 눈썹을 치켜올렸죠. 모건, 우리는 군사력, 경제 의존도, 지정학적 취약성을 기준으로 분석했네. 객관적 지표상 한국은 여전히 취약하다고. 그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수많은 침략과 식민 지배를 겪고도 민족적 정체성과 국가를 지켜낸걸요? 저는 반박했습니다. 회의실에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앤더슨 국장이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좋아, 모건. 당신 말이 맞을 수도 있겠군. 지속 가능한 국가 방어 전략 분석 프로젝트의 핵심은 바로 이런 맹점을 찾는 것이니까. 제안이 있나? 저는 회의실 스크린에 지도를 띄웠죠. 한국에 직접 가보고 싶어요. 3주면 충분할 겁니다.
현장 기반 분석이 필요해요. 앤더슨 국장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승인하지. 그리고 모건. 네, 국장님. 열린 시각으로 보게. 우리 분석 모델에 없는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저는 결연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 임무가 단순한 현장 검증을 넘어 제 전략적 사고 자체를 바꿀 것이라는 예감은 아직 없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 저는 이미 제 분석이 흔들리고 있음을 느꼈어요. 주한미군 사령부 인사과에서 보내준 차량이 공항 출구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모건 분석관님 환영합니다. 박준호 대위입니다. 완벽한 영어로 인사하는 젊은 한국군 장교가 제 캐리어를 받아들었죠. 첫 방문인가요? 네, 한국은 처음이에요. 차량이 서울로 향하는 동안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고층 빌딩들이 하늘을 찌르고 그 사이로 전통 사찰과 궁궐의 지붕이 보였어요. 현대와 전통이 충돌하지 않고 공존하는 모습이었죠. 저기가 경복궁입니다. 조선왕조의 법궁이었어요. 박 대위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런 현대성과 전통의 공존이 가능한 나라가 약하다고. 뭔가 이상해. 숙소에 도착해 짐을 풀고 나니 내일의 일정표가 도착해 있었어요. 첫 공식 일정은 서울 전쟁기념관 투어. 그리고 그곳에서 김태훈 교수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서울대 군사학과 교수라고 하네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전쟁기념관 입구에서 김 교수를 만났습니다. 60대 초반으로 보이는 그는 군인 출신의 날카로운 눈빛과 학자의 부드러운 말투를 동시에 가지고 있었어요. 레이첼 모건 분석관이시군요. 반갑습니다. 네, 만나서 반가워요. 김 교수님, 전쟁기념관부터 시작하는 건 좋은 선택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이해하려면 무엇과 싸워왔는지부터 알아야 하니까요. 우리는 선사시대부터 현대까지 이어지는 한국의 전쟁사를 돌아보았습니다. 저는 메모를 하며 질문했어요. 한국은 왜 이렇게 많은 침략을 받았을까요? 지리적 위치죠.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의 접점이니까요. 그런데도 한국어와 한국 문화가 사라지지 않았어요. 비슷한 상황의 다른 나라들은 언어와 문화가 완전히 바뀌곤 했는데. 김 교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강대국에 포위됐지만 끝내 무너지지 않은 이유, 그걸 찾으러 오셨죠? 저는 솔직히 대답했어요. 네, 그걸 알고 싶어요. 그럼 내일부터 진짜 여행을 시작해봅시다. 책에는 없는 한국의 생존 전략을 보여드릴게요. 그날 밤 호텔 창문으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반짝이는 도시 아래에는 어떤 역사가 숨겨져 있을까? 왜 우리의 분석 모델은 이 나라의 생존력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했을까? 내일이 기대됐어요. 그리고 약간 두렵기도 했습니다. 제 선입견이 모두 무너질 것 같은 예감이 들었거든요. 다음 날 아침 김 교수님과 저는 서울에서 1시간 반 정도 떨어진 강화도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서 교수님은 오늘의 여정에 대해 설명해 주셨어요. 강화도가 왜 중요한지 아세요? 섬이라서 방어하기 좋았다는 정도만 알고 있어요. 그것보다 훨씬 더 전략적 의미가 깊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도피처가 아니었죠. 차가 강화대교를 건너는 동안 저는 한강과 서해가 만나는 수로를 내려다봤어요. 전략적 요충지임이 한눈에 보였습니다. 13세기 몽골의 침략이 시작됐을 때 고려는 수도를 개경에서 이곳 강화도로 옮겼어요. 39년 동안이나요. 39년이요? 그렇게 오래요? 네, 거의 40년 동안 이 섬에서 버텼죠. 몽골군은 세계 최강의 기마병 부대였지만 바다는 건널 수 없었으니까요. 강화도에 도착해 우리는 먼저 고려궁지를 방문했습니다. 옛 왕궁의 흔적만 남아있었지만 김 교수님의 설명을 들으니 당시 상황이 생생하게 그려졌어요. 이건 단순한 도피가 아니었습니다. 고려는 이곳에서 정부를 운영하고 몽골과 외교 협상을 벌이며 저항을 계속했죠. 바다라는 천연장벽을 이용한 지형 기반 생존 전략이었어요. 저는 메모장에 빠르게 적었습니다. 산과 바다를 전술로 바꾼 최초의 사례 중 하나. 우리는 이어서 강화도의 고인돌 유적지로 향했어요. 김 교수님이 말씀하셨죠. 이 돌들이 보이시나요? 청동기 시대부터 이미 이 섬의 전략적 가치를 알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해안선과 고지대를 모두 활용한 거예요. 해안가에 세워진 돈대를 둘러보며 김 교수님은 계속 설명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이런 돈대를 해안선 따라 설치했어요. 왜구와 청나라의 접근을 미리 탐지하기 위해서죠. 주변 섬들과 봉화로 연결해 신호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생각했어요. 이건 유럽식 요새에선 보기 힘든 지형기후 활용 전략이다. 우리의 전략평가 모델은 왜 이런 접근법을 간과했을까? 석양이 질 무렵 우리는 바닷가에 서서 서해를 바라봤습니다. 교수님, 질문 있어요. 왜 그냥 항복하지 않았을까요? 39년은 너무 긴 시간인데. 김 교수님은 잠시 침묵하다 답했죠. 우리에겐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항복은 민족의 소멸을 의미했으니까요. 강화도는 단순한 군사 전략이 아니라 문화적 생존의 공간이기도 했어요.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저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미국의 전략 분석은 주로 군사력과 자원에 초점을 맞추는데 문화적 생존이라는 개념은 어떻게 수치화할 수 있을까? 어쩌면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바로 이런 측정할 수 없는 요소들인지도 모르겠네요. 강화도 방문 다음 날 우리는 서울에서 남쪽으로 꽤 긴 여정을 떠났습니다. 경상남도 합천 가야산 자락에 위치한 해인사로 향하는 길이었어요. 오늘은 좀 다른 종류의 방어 전략을 보여드릴게요. 김 교수님이 운전하며 말씀하셨죠. 저는 궁금해졌습니다. 군사시설인가요? 아니요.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군사시설보다 더 중요한 곳이에요. 곧 보게 될 거예요. 가야산 입구에 도착해 등산로를 따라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울창한 숲과 계곡 사이로 난 길을 따라 걸으며 김 교수님의 설명을 들었어요. 이 사찰이 왜 이렇게 깊은 산속에 지어졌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방어하기 좋아서겠죠? 맞습니다. 하지만 무엇을 방어하기 위해서였을까요? 우리는 마침내 해인사에 도착했어요. 고즈넉한 분위기의 사찰은 깊은 산속에 평화롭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김 교수님은 저를 장경판전으로 안내했죠. 여기 보관된 것이 바로 팔만대장경입니다. 13세기 몽골의 침입기에 제작된 8만여 장의 목판이죠. 저는 놀라서 물었어요. 전쟁 중에 이걸 만들었다고요? 네, 국가 존망의 위기 상황에서 불경을 새기는 일에 국력을 쏟았어요. 단순한 종교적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우리 문화와 지식을 보존하기 위한 전략적 결정이었죠. 장경판전을 둘러보며 김 교수님은 계속 설명하셨습니다. 팔만대장경은 한 번 새기는데 16년이 걸렸어요. 그리고 몽골의 침입에도 불구하고 이곳은 끝까지 보존됐습니다. 침략자가 우리의 정신까지 지배하지 못하게 했죠. 저는 깊은 충격을 받았어요. 전쟁 중 문화를 지킨다는 선택은 서구의 생존론에서는 보기 드문 방식이네요. 보통은 군사력 집중이 우선인데 그게 바로 차이점입니다. 한국은 항상 무엇으로 살아남을 것인가를 고민했어요. 단순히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가 아니라요. 해인사의 전각들을 둘러보며 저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우리 군사 전략 분석에서는 이런 정신적 방어의 개념이 없었어요. 문화유산 보존은 대개 전쟁 후의 일이지 전쟁 중의 우선순위는 아니었죠. 교수님, 이건 정말 다른 관점이네요. 정신적 생존이 군사적 승리와 동등하게 취급된 거군요. 김 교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맞아요. 더 놀라운 건 이 목판들이 거의 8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완벽하게 보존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꾸준함과 지속성. 이것도 한국 생존 전략의 핵심입니다.
사찰을 나오는 길에 저는 메모했어요. 정신적 요새의 개념, 문화적 정체성이 물리적 국경만큼 중요한 방어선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문득 떠올랐죠. 강화도가 지리적 방어였다면 해인사는 정신적 방어의 본보기였던 거예요. 서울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김 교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일은 좀 더 다른 종류의 생존 전략을 보여드릴게요. 진주로 갈 예정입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서울에서 남쪽으로 내려가 경상남도 진주로 향했어요. 차 안에서 김 교수님은 임진왜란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1592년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15만 대군을 이끌고 조선을 침략했죠. 당시 조선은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었어요. 불과 20일 만에 서울이 함락됐습니다. 그렇게 빨리요? 충격적이네요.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국가 시스템이 무너졌을 때 누가 싸웠을까요? 진주에 도착한 우리는 남강이 휘돌아 흐르는 언덕 위에 자리 잡은 진주성으로 올라갔어요. 성벽에 올라 아래를 내려다보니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임을 한눈에 알 수 있었죠. 1592년 가을 이곳에서 조선의 가장 위대한 방어전 중 하나가 펼쳐졌습니다. 군인 3,800명과 시민 수천 명이 3만 일본군과 싸웠어요. 시민들도요? 네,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모건 분석관님, 유럽의 성방어전에서는 보통 누가 싸웠나요? 저는 잠시 생각해봤습니다. 주로 군인들이죠. 왕족과 귀족은 성에 머물고 평민들은 대개 대피했어요. 바로 그 차이예요. 진주성 전투에서는 여성과 노인들까지 전투에 참여했습니다. 논개라는 기생은 일본 장수를 안고 남강에 투신했고 여성들은 치마에 돌을 날라 투석전을 벌였죠. 성 안의 촉석루를 둘러보며 김 교수님이 계속 설명하셨어요. 이곳에서 김시민 장군이 지휘했지만 실제로는 모든 시민이 전투원이었습니다. 신분이 아닌 공동체가 중심이 된 구조였어요. 위기 시엔 역할만 남는다는 원칙이 작동한 거죠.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전쟁이 공동체 단위의 생존 투쟁이었군요. 그렇습니다. 한국의 방어 체계는 항상 모두의 전쟁이었어요. 개인의 생존보다 공동체의 생존이 우선시됐죠. 우리는 성 안에 있는 의암논개가 몸을 던진 바위를 바라보며 잠시 침묵했습니다. 저는 생각했어요. 이런 집단적 저항 의지는 어디서 오는 걸까? 교수님, 사실 이해하기 어려워요. 왜 평범한 시민들이 이렇게 목숨을 걸고 싸웠을까요? 그냥 항복하는 게 더 안전했을 텐데. 김 교수님은 진지한 표정으로 답하셨습니다. 그건 공동체 의식의 차이예요. 개인의 생존만이 전부가 아니었죠. 그들에게는 우리라는 개념이 매우 강했습니다.
개인은 죽어도 공동체는 살아남아야 한다는 생각이었어요. 진주성을 나오는 길에 저는 메모했습니다. 한국식 방어 전략의 핵심 전문 군인만의 전쟁이 아닌 공동체 전체의 전쟁. 개인보다 집단의 생존이 우선. 서울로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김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일은 여수로 갈 예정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를 보여드릴게요. 육지에서 바다로 시선을 돌려봅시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의 생존 방식에 대한 새로운 이해가 하나씩 쌓여가고 있었어요. 아침 일찍 서울에서 여수로 향하는 KTX에 몸을 실었습니다. 김 교수님은 차창 밖으로 지나가는 풍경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세계 해군사에서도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는 인물을 소개해드릴게요. 이순신 장군 말씀이신가요? 미 해군 사관학교에서도 그 이름은 들어봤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단순한 영웅 이야기가 아니라 그의 전략이 한국의 생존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살펴보려고 해요. 여수에 도착한 우리는 먼저 진남관으로 향했어요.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의 본영이었던 곳이죠. 웅장한 목조 건물 앞에 서니 400년 전 역사가 눈앞에 펼쳐지는 듯 했습니다. 여기서 이순신 장군은 전 세계 해전사의 길이 남을 작전들을 계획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아세요? 이순신은 원래 육군 장교였습니다. 저는 놀라서 물었어요. 해군 경험이 없었다고요? 네, 50세가 넘어서 처음으로 해군 지휘관이 됐죠. 그런데도 그는 거북선을 설계하고 조류를 이용한 해전 전술을 개발했습니다. 한 번도 해전에서 패배한 적이 없었어요. 우리는 진남관 내부의 전시실에서 이순신의 난중일기 복제본을 볼 수 있었습니다. 김 교수님이 일부를 번역해 주셨어요. 바람이 서북쪽에서 불어온다. 적선이 남쪽으로 움직일 것이다. 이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자연 조건을 전술적으로 활용한 거죠. 저는 감탄했습니다. 미 해군에서도 이런 사례는 전무해요. 전문 훈련 없이 이런 전략적 직관력을 발휘하다니. 김 교수님은 이어서 말씀하셨죠. 더 놀라운 건 이순신이 전함 12척으로 일본 함대 133척을 무찌른 명량해전이에요. 세계 해전사에서 이런 압도적인 열세를 극복한 사례는 찾기 어렵습니다. 해안가로 나와 우리는 바다를 바라봤어요. 김 교수님이 물었습니다. 모건 분석관님, 현대 해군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 답했어요. 첨단 기술과 압도적인 화력이죠. 맞습니다. 하지만 이순신은 다른 걸 보여줬어요. 첨단 기술 거북선도 중요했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지형 지식, 기상 조건 활용, 그리고 무엇보다 왜 싸우는가에 대한 명확한 목적의식이었죠. 우리는 마지막으로 노량해전 기념관을 방문했습니다.
이순신이 최후를 맞은 전투를 기리는 곳이었어요. 이순신은 마지막 전투에서 전사했어요. 하지만 그는 죽기 전 내 죽음을 알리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전쟁이 끝나가는 시점이었지만 적의 잔존 전력을 완전히 제거해 다음 세대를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그건 전략이 아니라 책임의 문제였군요. 맞아요. 이순신에게 해전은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니었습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책임이었죠. 그래서 그는 개인의 죽음도 감수했어요. 서울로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저는 계속 생각에 잠겼습니다. 지금까지 본 한국의 생존 전략들은 단순한 군사 전술을 넘어 세대를 잇는 책임감에 기반한 것이었어요. 제 전략 분석 모델에는 없던 개념이었죠. 김 교수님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내일은 전라도 고부로 가볼 예정입니다. 민중의 저항이 어떻게 국가의 운명을 바꾸었는지 보여드릴게요. 다음 날 우리는 전라북도 정읍의 고부로 향했어요. 김 교수님은 차 안에서 동학농민운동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1894년 이곳에서 시작된 농민들의 봉기는 단순한 반란이 아니었어요. 당시 조선은 내부적으로 부패했고 외부적으론 열강의 침략 위협에 놓여 있었죠. 고부 관아터에 도착한 우리는 전봉준 장군의 동상 앞에 섰습니다. 김 교수님이 계속 설명하셨어요. 여기서 동학농민운동이 시작됐어요. 놀라운 건 이것이 한국 역사상 최초로 민중이 주체가 되어 나라를 구하려 한 시도였다는 점입니다. 농민들이요? 군사 훈련도 없는 일반 농민들이 나라를 구하겠다고 나섰다고요? 네, 그게 한국 생존 방식의 또 다른 특징이에요. 위기 상황에서 지도층이 무너지면 민중이 직접 나서서 국가를 지키려 했죠. 우리는 황토현 전적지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에서 농민군이 관군을 상대로 첫 승리를 거둔 곳이었어요. 농민군의 주장이 뭐였는지 아세요? 보국안민이었습니다. 나라를 보존하고 백성을 편안히 한다는 뜻이죠. 그들은 단순히 자신들의 권익만 주장하지 않았어요. 나라의 존립 자체를 걱정했습니다. 저는 깊이 생각하게 됐어요. 미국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개념이었습니다. 평범한 시민들이 나라의 운명에 그렇게 깊이 연결되어 있다니. 점심 후 우리는 다시 차를 타고 경기도 파주로 향했습니다. 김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제 시간을 좀 건너뛰어 6.25 전쟁으로 가보죠. 동학농민운동은 실패했지만 그 정신은 이어졌습니다.
파주에 도착한 우리는 한 작은 마을의 경로당을 방문했어요. 그곳에서 90대의 노인 한 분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김 교수님이 소개해 주셨죠. 이분은 박상철 어르신입니다. 6.25 당시 17세였고 전쟁을 직접 경험하셨어요. 박 어르신은 떨리는 목소리로 당시 상황을 들려주셨습니다. 북한군이 마을에 들어왔을 때 우리는 산으로 피했어요. 하지만 완전히 숨지는 않았죠. 밤에는 내려와 정보를 모으고 때로는 군대를 도왔습니다. 전쟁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뭐였나요? 제가 물었어요. 교육이요. 우리는 교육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배고파도 아이들은 학교로 갔죠. 임시 교실을 만들어서라도 공부를 시켰어요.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생존의 순간에도 미래를 생각했다니. 박 어르신은 자신의 손자 사진을 보여주셨어요. 이 아이는 지금 AI 연구소에서 일하고 있어요. 제가 전쟁통에 공부시킨 아들이 이 손자를 과학자로 키웠죠. 저는 메모장에 적었습니다. 한국의 회복력은 단기간 회복이 아니라 세대 간 목표 설정과 연결성에서 비롯된다. 파주에서의 마지막 일정으로 우리는 DMZ 전망대에 올랐어요. 북한 땅이 멀리 보였습니다. 김 교수님이 말씀하셨죠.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한국의 생존은 단순한 군사력이나 동맹 관계만으로 설명할 수 없어요. 그것은 문화적 정체성, 공동체 의식, 세대를 이어주는 책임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마지막 질문만 남았습니다. 내일 서울로 돌아가기 전에 교수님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결국 이 모든 것이 어떻게 현대 한국의 생존 전략으로 이어지는 걸까요? 마지막 날 아침, 우리는 다시 파주 DMZ 일대를 찾았어요. 이번에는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으로 향했습니다. 분단의 아픔과 평화에 대한 염원이 공존하는 이곳에서 김 교수님과 마지막 대화를 나누기로 했죠. 공원 내 전망대에 올라 북한 땅을 바라보며 김 교수님이 물으셨습니다. 모건 분석관님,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미국 기준으로는 한국이 정말 약소국일까요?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지난 며칠간 보고 들은 모든 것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강화도의 지형을 활용한 방어 전략, 해인사의 정신적 요새, 진주성의 공동체 전투, 이순신의 세대를 위한 희생, 그리고 민중의 끈질긴 저항과 교육에 대한 믿음. 그 기준 자체가 틀렸던 것 같아요. 한국은 지리적으로는 약소국일지 몰라도 생존 전략에서는 초강대국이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평가 모델이 놓치고 있던 거예요. 김 교수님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셨죠. 그럼 이제 질문에 답할 수 있겠네요. 한국은 왜 절대 무너지지 않았을까요? 저는 자신있게 대답했어요. 첫째, 한국은 생존을 단순한 물리적 존속이 아닌 정체성 보존으로 정의했기 때문이에요. 둘째, 위기 상황에서 계층과 신분을 넘어 공동체 전체가 하나로 뭉쳤죠. 셋째, 생존을 당장의 승리가 아닌 세대를 이어가는 장기적 과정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육과 문화를 통해 정신적 연속성을 유지했어요. 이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김 교수님은 미소를 지으셨어요. 훌륭합니다. 이제 펜타곤에 돌아가서 무슨 말을 하실 건가요? 우리 분석 모델을 완전히 수정해야 한다고 할 거예요. 국가의 생존 능력은 단순히 GDP나 무기 시스템, 동맹 관계만으로 평가할 수 없습니다. 문화적 회복력, 공동체 응집력, 세대 간 연속성 같은 요소들도 중요하게 고려해야 해요. 서울로 돌아오는 길, 저는 마지막 메모를 작성했습니다. 한국의 생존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들이 누구인지를 잊지 않는 능력에서 비롯되었다. 정체성 보존이 가장 강력한 생존 전략이었다. 워싱턴으로 돌아온 저는 3주간의 현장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새로운 보고서를 작성했어요. 제목은 전략적 정체성 방어 한국의 문화적 생존 모델. 이 보고서는 국방부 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고 곧 제가 직접 교육 세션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교육 세션에서 앤더슨 국장이 물었어요. 모건 분석관, 한국 모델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무엇입니까? 저는 자신감 있게 대답했습니다. 진짜 생존은 단순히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누구로서 살아남느냐입니다. 한국은 한국인으로 살아남았어요. 그리고 그게 가장 강한 생존입니다. 강의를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에 창밖으로 펜타곤의 위용이 보였어요. 문득 서울의 고궁과 현대 빌딩이 공존하던 풍경이 떠올랐습니다. 이제 저는 국가의 힘과 생존이 단순히 물리적인 것만이 아님을 깊이 이해하게 됐어요. 김 교수님이 마지막으로 해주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레이첼, 당신이 본 것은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모든 민족은 자신만의 생존 방식을 가지고 있죠. 다만 우리는 그것을 너무 오랫동안 실천해왔을 뿐입니다. 그래요. 결국 생존의 방식이 달랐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분석 방식도 달라져야 할 때가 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감동사다리였습니다.